잉. 일단은 이게 저희 전시장이고, 일단 저희 전시 기조를 설명을 드리면 My Meaningful Map이라고 해서 저희가 지금 열망하고 도달하고 싶은 이상향인 Third Place를 향해 갈 때 어떠한 지도를 그리며 어, 다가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 시오리 멤버들이 각자 다르게 해석을 해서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치 작업도 있고 일러스트 작업도 있고 이렇게 아크릴판에 하신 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고 이 카툰 같은 느낌 이것도 되게 좋았고, 또 이분은 자기가 애착하는 공간 그런 곳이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도서관에 관련된 그림 그리셨고, 또 이분은 한국화신데 그 어디였지? 장지에다가 과슈랑 아크릴을 써서 이렇게 너무 멋있고 이렇게 했고, 또 이건 도유, 도예 유리과인가? 거기 분이 하신 이렇게 돌멩이 작업 이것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이제 제게 나오는데 어, 이거는 제가 저장하려고 찍는 영상이니까 <clears throat> 저의 그 전시 해석을 좀 길더라도 넣어보자면, 일단 제목은 돌아보면 보이는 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눈 위에 발자국들이 남겨져 있는 모습을 오일 파스텔로 그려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third place를 찾아가는 지도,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지도는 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앞에를 봤을 때는 보이지 않지만 뒤를 돌아봤을 때 내가 남겨놓았던 그런 흔적들로 인해서 아, 내가 어떠한 지도를 그리며 어떠한 길을 그리며 오고 있었구나 하고 그제서야 깨닫게 되고, 그때 이제 저의 지도가 보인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기조를 조금 읽어보면은 뭐 앞으로 나아갈 때는 내 눈앞은 막막한 백지이다. 한 발자국 한 걸음씩 나아가기 망설여지기도 하고 뭐 때론 쿵 하고 발자국을 남기며 용기를 내보기도 한다. 우리가 앞을 보고 있을 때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아 불안하고 무섭지만 잠시 뒤를 돌아봤을 때 내가 지나온 길에는 나의 발자국들이 만든 지도가 있다.
그러면 그 지도를 보고 이제 저의 발자국들을 보고 아, 나는 이러한 길을, 이러한 방향성을 가진 사람이구나. 난 이렇게 잘 걸어오고 있구나. 그제서야 뭔가 어, 나의 뭔가 방향성 그리고 내가 가는 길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앞을 보고 있을 땐 사실 발자국이나 나의 흔적들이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되게 저 자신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뭔가 막막하긴 하지만 이제 잠시 멈춰서서 뒤를 돌아봤을 때 내가 걸어온 길들을 보고 아, 나는 이렇게 가고 있구나 하고 그제서야 이제 저의 지도를 점차 그려갈 수 있다는 어, 그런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어, 좀 사람들이 좀 더 어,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는 부분은 뭔가 발가, 발자국들이 뭉개진 부분들이 있어요. 이곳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뭉개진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이런 걸 보면은 아, 이곳에서 어떤 사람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고 또 어떤 고민 때문에 여기서 어, 왜 서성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어, 뭔가 저희의 삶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언, 어떻게든 이렇게 막 걸어가다가도 어느 순간 갑자기 멈춰서서 어, 나는 잘 가고 있나? 이렇게 고민도 하고 방황도 하는데 어, 저희가 이제 눈밭에 보이는 그런 발자국들을 보면 알듯이 그렇게 모여진 그런 서성이는 발자국들도 언젠가는 다시 또 어떠한 방향성을 그리면서 나아가게 돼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가는 이렇게 서성이겠지만 다시 또 나아가겠구나 하면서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제 작업은 이 정도였고, 그리고 이분은 또 자기가 애착하는 공간이랑 애착하는 물건들에 대해서 오일 파스텔로 하신 거고, 이분도 한국화고, 이분은 시각 디자인, 아, 산디과였, 산디과신데 그래도 시각 작업으로 하셨고, 이렇게 별자리를 하나하나 다 만드신 분도 있어요. 너무 진짜 정성도 대단하고 너무 예쁘고, 저는 오늘 여기서 사람들 오면은 이제 리플렛 나눠주고, 어, 여기 굿즈도 판매하고 전시 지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서 이제 저희 리플렛을 방금 끊겼는데 저희 이제 또 리플렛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전시 글, 이것도 제가, 이건 제가 쓴 거고, 또 이제 저희 어디 자리에 있는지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여기 이렇게 자기가 어, 마음에 드는 작품 앞에 가서 그 key color가 있거든요. 저는 gray인데 key color를 이제 사 이렇게 꾸며주시고 이거를 태그를 해주시면 또 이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핀셋 모양이냐면 저희가 지금 Meaningful Map 해가지고 지도를 그려가는 여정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전시가. 그래서 이제 나의 그런 third place는 어디인가 하면서 이렇게 딱 핀셋으로 꽂는 듯한 모양의 이런 포스터랑 리플렛도 직접 디자인팀이 제작을 해주셨고요. 너무 예쁘고 어, 음. 일단은 뭐라고? 뭐 물어봤지? 왜?
제삼의 공간이라는 게 뭐.
아, 제삼의 공간이 third place가 우리가 도달하고 싶은 이상향. 그러니까 이곳도 아니고 저곳도 아니고 그곳 해서 우리가 가고 싶은 곳.
아, 음.
그래서 이제 그 공간을 그리는 거니까 또 미터 세제곱은 이제 공간을 의미를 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공간으로 도달하고 싶다라는 의미도 있고, 우리가 이 전시관 이 공간을 우리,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의 map으로 채운다 해서 또 삼 엠인 거야. 그래서 여기 삼 엠이 있는 이유는 My Meaningful Map 쓰리 엠이고 그런 또 다른 의미도 있었다.
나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설명 이렇게 의미 있는 거 너무 짜릿한 느낌이야.
라고 합니다. 음. 음. 어. 아, 진짜?
어. 오, 완전 의미 있다.
다행이다. 어. 우리 이거 되게 정하는데 많이 시간 많이 걸렸어. 그리고 이것도 포스터도 보면 이 삼, 이거 삼, 이게 M을 옆으로 이렇게 들리면 삼이잖아.
보람이 있다. 음.
그래서 이 포스터도 느낌이 삼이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거려. 쓰리엠 이게 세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막 틀면은 이렇게 되고 삼, 삼 막 이런 것들이 있었어.
대박이다.
그랬죠. 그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음.
이건 또 디자인 팀이 있거든, 우리 팀 안에.
어.
나는 기획 팀이었는데 난 팀이라 해서 들어갔거든?
음.
근데 혼자였어. 그 기획 인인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네? 저 나 이번 처음 기수거든? 그래서 <laughs> 처음 기수라서 갔는데 기획 인이래.
음, 진짜 큐레이터의 현실을 맛본 그거 같아.
웃겨. 어. 짱 웃겨. 근데 그래도 그 회장단이 따로 있어서 많이 도와주셨어.
음,
이거, 이거 쓰고 이런 거 리플렛, 이거 포스터 만드는 거는 그분들이 또 만들고 이거 제목 정하는데 거의 막 몇 시간씩 걸렸어.
음, 어, 잘했어.
예, 예쁘죠? 음, 예쁩니다.
음.
사십 분이나 지났어?